이 함부르크 오픈이 사실은 어, 모든 대회 중에 가장 슬픈 대회다.
어, 왜요?
어, 원래 마스터스에 포함됐던 대회인데 중국 자본에 밀리면서
음.
아.
아, 마스터스에서 ATP 오백으로 강등된 비운의
음.
어.
대회인데요.
네.
어, 당연히 함부르크 대회 주최 측은 어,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잖아요.
음.
아, 그죠.
온갖 소송을 걸었지만 <laughs> 전부 다 패소를 합니다.
음.
그래서 아, 아주 아주 슬프고, 보통 마스터스 천 같은 경우는 상위 랭커들 필수 참여 참가 그 규정이 있거든요.
아. 네.
음.
그래서 함부르크 오픈 ATP 오백이 다 강등이 되면서 어, 늘 오던 선수들 뭐 페더러라든지 나달이라든지 안
음.
음.
옵니다. 이제 안 오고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아.
이제 영원히 못 오죠?
네.
네네네 이제는 뭐 은퇴를 했으니까 못 오는데, 그러니까 함부르크 시민들 입장에서는 진짜 청천벽력 같은
<laughs> 네. 네. 음, 음.
음.
소식이었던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페더러 선수가 사 회 우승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놀랍게도 페더러가 나달을 잡고
음.
그죠.
음.
클레이 대회인데 나달을 잡고 우승을 한 적도 있습니다. 이천칠 년인데요. 만약에 나달이 그때 우승을 했다면 페더러와 나달이 삼 회 우승으로 동률이었을 텐데, 페더러가 나달을 잡으면서 어 뭐랄까요, 어, 클레이에서 자신감을 얻게 되는 그런 대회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